스님토토 12월 적중 내역입니다. 12월 모두 고생하셨고 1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요일 FA컵 비야레알 대 레알마드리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비야레알은 레알 상대로 연승을 노리고 있다. 휴식기 이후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레알을 제압했기에 자신감을 갖고 경기에 나설 것이다. 리그에서는 아틀레티코, 베티스 등과 같은 승점으로 4위에 올라있다. 단, 지난 주말 경기력은 다소 아쉬웠다. 이겨야 되는 상대인 셀타를 맞아 원정에서 유효 슈팅 한 개에 그치는 빈공 속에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레알은 시즌 중 최대의 고비를 맞았다. 리그에서 비야레알에 패하며 바르샤와 승점 차가 나기 시작했고 슈퍼컵 일정에서는 라이벌 바르샤에 완패하며 상대가 우승하는 것을 바라봤다. 때문에 스페인으로 돌아와 나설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해야 한다. 비야레알을 잡고 16강을 넘어서며 주말 있을 빌바오 원정에서도 승리를 노릴 것이다. 다행인 건 벤제마와 비니시우스, 모드리치와 리디거 등 주축 선수 중에서 부상자가 없다는 점이다. 레알의 승리를 본다. 사우디를 다녀온 장거리 이동에 부담이 있지만 충분히 휴식하고 나서는 경기고 리벤지 의사가 분명하다. 비야레알은 헤라르드 모레노가 최전방에서 스트라이커 역할을 잘해주지만 흐루네벨트가 정상 컨디션이 아니기에 이선의 지원이 아쉽다. 파레호와 코클랑 등 홈팀 중원을 압도할 모드리치와 카마빙가의 중원이 있고 비니시우스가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레알이 분위기 전환에 성공할 승리를 따낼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